영업회사에 처음 들어가면 목표를 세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목표는 매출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매출이 내가 생각하는 기간 동안 나오지 않는다면 그 이후의 목표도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업회사는 철저하게 성과 중심적이라서 개인 매출이 안 나오면 결과적으로 내가 오래 일을 못해요. 그러니까 기본급이 있는 회사라면 조금 더 다닐 수 있겠지만 영업을 선택하신 이유가 기본급이 필요해서 들어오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500만 원, 1000만 원 그 이상을 벌려고 이제 들어오신 거겠지만 처음부터 이 금액을 버는 건 정말 영업을 타고난 게 아니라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목표를 설정하라고 하는 이유가 사실 영업은 타고나야 돼요. 재능이에요. 미술이나 음악처럼 재능이 있어야 돼요. 영업은 결과 중심적이라서 개인 매출만 잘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당연하게도 주변에서 안 알려줘요. 그러니까 내가 1,000만 원 벌고 있는데 옆 사람을 굳이 알려줄 이유가 없죠. 그래서 알아서 결과를 만들어야 돼요. 매출을 해야 되고 기본적인 재능이 없으면 두 달, 세 달 해도 매출이 안 나올 가능성이 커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건 한 달 안에 매출을 하셔야 되고 그 기간을 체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 한 달 동안 매출을 못 하셨고 그 회사가 기본급이 없는 회사라면 일반 직장을 다니시거나 기본급을 챙겨주는 회사, 한 건이라도 계약을 챙겨주는 회사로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가끔 기본급을 환수하는 영업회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 교육비라는 월급을 받으셨다면 1년 이내에 퇴사하면 혹은 6개월 이내 환수가 있을 거예요. 토해내야 돼요. 교육비 받은 거를 전부 돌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말이 조금 샜는데 이런 전쟁터 속에서 내 몸은 내가 챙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안에 매출을 못했다? 그러니까 최소 3개월까지는 매출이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영업회사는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DB가 제공되는 회사, 그리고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되는 회사. 그러니까 문제는 후자의 회사가 DB를 주는 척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신규 영업사원을 유치하기 위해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상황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말만 번지르르하게 해도 내가 한 달 일했는데 월급이 없다면 도망치세요. 아마 양아치 회사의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물론 영업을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회사가 좋아요. 일 잘하는 사람들은 엄청 잘 챙겨요. 그리고 쿨해요. 뭔지 알죠? 능력이 있으면 그만큼 대우해주고 편의를 봐줘요. 근데 우리는 초보자잖아요. 매출 없으면 눈치 보고 불편하게 일해야 돼요. 그래서 영업이 처음이시라면 목표를 세우세요. 2주 안에는 계약을 받겠다. 그리고 그걸로 평균값을 내세요. 일반 직장보다 괜찮다면 오래 다니시면 급여는 오를 거예요. 근데 평균이 일반 직장보다 적다면 빨리 도망치세요. 그러니까 저는 과거에 늦게 도망쳐서 빚이 생기고 환수금이 생긴 이력이 있어서 정말 아니다 싶은 초기에 오거든요. 그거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 맞으니까 자신을 믿으세요. 그러니까 아마 관리자가 붙잡을 거예요. 그때는 제 차 트렁크에 3단봉이랑 야구방망이가 있으니까 빌려드릴게요. 연락주세요.
말이 계속 삼천포로 빠졌는데, 그러니까 목표를 정하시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목표는 매출과 내가 회사에 다닐 목표 두 가지를 설정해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현재 상황이 월급이 없다면 그 회사에 더 다닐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차라리 일당 받는 일을 하는 게 훨씬 가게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살면서 어려움이 오면 사람이 가장 약한 부분으로 유혹이 와요. 그게 아마 대부분 돈일 텐데, 그러니까 문제는 이걸 이용하는 양아치 회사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이 1,000만 원을 벌 수 없어요. 그러니까 1,000만 원을 벌려면 1,000만 원을 버는 사람처럼 행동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 영업을 시작하려면 정상적인 회사에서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일을 전혀 못해도 시간이 지나면 급여가 올라가는 구조가 생겨요. 그래야 일을 오래 할 수 있어요. 궁극적으로 돈을 많이 벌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회사를 잘 고르세요. 그게 전부입니다.